아, 제가 감히 그냥 제 소감을 말씀드리면 예, 그냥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
네.
지금까지 국감장에서 굉장히 열심히 한 의원님들 많죠.
네.
예, 그런데 최소한 오늘까지 최고의 성과를 낸 국회의원은 나는 서영교 의원이라고. 아니, 저는 그렇게 아니 왜냐하면 내용이 엄청난 걸 많이 뽑아냈거든.
개인적으로. 예.
언론이 주목을 안 해서 그렇지.
그렇지.
아, 진짜 중요한 걸 다 뽑아냈어.
네.
내 개인적 평가는 그렇습니다.
예.
지금까지 1등이야. 서영교 의원님 박수로 맞아.
네.
감사합니다. 훌륭하시네요.
아니, 네.
어떻게 그런 판단을 하셨어요?
<laughs>
최욱 앵커님 1등이라 그러면 1등 아닌가요?
아, 정말 저는 1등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 신인규 너 유튜브에서 이거 안 다루더라.
아, 네네.
우리가 금요일에도 이거 다뤘는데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바로 갑니다. 내란에 동조한 대한민국 사법부면 대한민국이 난리 날 일이지.
예. 그렇죠.
진짜 이게 본질이야, 본질.
네.
그런데 윤석열의 계엄 선포 직후 조희대 대법원은 간부회의를 열었습니다.
예.
그 간부회의에서 뭘 했느냐가 중요할 거 아니야.
그렇죠.
그때 윤석열 계엄에 동조를 했다면 이거는 심각한 문제 아니야.
예.
그거를 천대엽 입을 통해서
와.
맞아.
이거 세상에 이거 밝힌 사람이야.
예.
이거 진짜 본질이야.